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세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발표된 기사가 밈코인 피노세일 800만 달러 모금되었고 2025년 최고의 프리세일 타이틀을 차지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뭐 기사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 X 게시물에 피노키오 밈코인 사진을 올렸어요. 그런데 이 게시물이 뜨고 나서 피노세일이 일론 머스크와의 파트너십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피노세일은 애초부터 일론 머스크와의 콜라보레이션, 테슬라의 결제 시스템 공식 연동 예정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피노키오, 그러니까 피노세일의 마스코트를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다라는 사실이 일파만파 퍼져가면서 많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정말로 피노세일과 일론 머스크와의 관계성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신뢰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거짓말 찾기라는 섹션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죠. 지금 세 가지 힌트가 공개되었어요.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주어지는 힌트를 모아서 거짓말을 전부 찾으면 구매 토큰의 10배의 보상을 얻게 됩니다. 10배. 내가 100만 원 투자했으면 1000만 원으로 보상받게 되는데 중요한 건 상장 이후에 가격이 오르게 되면 1000만 원이 1억, 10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정답을 딱 찾아서 추려놨습니다. 정답 궁금하신 분들은 피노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소통방 이야기 간략하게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지금 6월 23일이에요. 6월 23일인데 퍼치 펭귄 같은 경우는 지금이 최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당장 가격대 신경 쓰지 마시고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제가 적어도 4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브 영상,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퍼치펭귄, 뭐 도지코인, 체인링크 등등 이런 여러분들이 질문 주시는 그런 종목들을 빠르게 빠르게 짚고 넘어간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오늘을 놓치게 되면 이제 폭발적으로 가격이 뛰어 오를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이번 주 내 안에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수익 인증 화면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식으로 정보까지 제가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짚어서 알려드리고 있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라이브 방송, 소통방 분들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별 질문을 받고 타점까지 제공해드리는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소통방에 어떻게 들어오게 되느냐, 들어올 수 있느냐겠죠. 강준우 전문가의 대박 코인 투자, 지금 보시는 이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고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텐데요. 설문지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이 설문지 작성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만 진행하시게 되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 코인 투자 정말 이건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현물 아니면은 선물, 밈코인, 급등 종목, 보유 종목 진단 이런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 어떤 게 궁금한지 이렇게 체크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대세 이 코인은 꼭 알고 싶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밈코인 여기 해당하지 없으면 그 외 클릭하시면 됩니다. 코인 투자 경력 사실 뭐 중요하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정보를 파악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완전 초보부터 2년 이상까지 해당하시는 거 클릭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더도 말고 투자 이 정도 수익만 벌어보고 싶어요. 당연히 가능하면 많이 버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전문가 저랑 1대1 대면 상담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 클릭하신 분들은 제가 선착순으로 혹은 이렇게 돼 있는 대로 진행을 해서 상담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락 답변 받으실 번호 남겨주세요. 이 설문지를 작성하시고 나서 010-1234-1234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기재된 번호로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제출 클릭하셔서 제출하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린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